자, 안녕하십니까. 평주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은 반격의 시작, 반도체주 컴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열게 됐습니다. 좋아요 해주신 분들 매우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지지난주부터 슬슬 이제 시장 자체가 종목별 장세로 전환이 되면서 어, 대, 엄청나게 많은 테마주들에 대한 그런 순환매가 본격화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쪽은 이제 메타버스 쪽, 그리고 게임 쪽, 엔에프티 쪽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였고, 특히나 미국 쪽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그리고 에이엠디, 그리고 엔비디아 뭐 이런 쪽에 대한 종목들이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시장이 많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못 갔다라는 부분에 이제 포인트를 좀 잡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방송을 좀 열었고요. 근데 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을 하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이 부분입니다. 이 메타버스를 향연을 해서 만들 수 있는 쪽은 역시 무엇이겠느냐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그 관련된 부분의 영상이라든지 뭐 다양한 그런 아, 효율화를 만들기 위한 그런 수단의 하나가 반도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쪽에서도 이 뭐 게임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이제 고급, 더욱더 이제 고급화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하드웨어가 받쳐지는, 예전과는 틀린 그런 하드웨어가 받쳐지는 디바이스들을 만들기 위해서, 그 디바이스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 이 반도체가 피, 필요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제일 빨리 움직였었던 쪽이 이제 디디알포에서 디디알파이브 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이제 반도체 관련된 종목인 뭐 심텍, 그리고 대덕전자 뭐 이런 쪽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덕전자, 심텍 뭐 이런 쪽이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했죠. 어, 지난주에 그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미국 쪽으로 날아가면서 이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쪽 관련된 부분을 이제 타진할, 그러니까 마무리를 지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부터 슬슬 움직였었던 쪽이 이제 소재 쪽 관련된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오스틴 쪽에 공장을 만들 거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 다른 쪽으로 이제 전이가 다른 쪽으로 바, 변경이 됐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불확실성을 이제는 완전하게 단도리를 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번 주에 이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확실한 결론이 날 것 같다. 그러면 엄청나게 지금 반도체 쪽은 억눌렸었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삼성전자도 보시면, 예, 주봉상 보시면 지금 이제 구만 육천팔백 원 찍고 나서 육만 원대 후반대까지 하락을 했다가 이제 칠만 원을 겨우 안착을 하고 상승을 한 흐름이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죠. 이제 반등을 좀 나오긴 했지만 이 반등은 역시 메타버스나 뭐 이런 쪽으로 연결돼서 상승을 짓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비메모리 쪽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움직임이 조금 더 가열찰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어서 이 비메모리 쪽 관련된 종목을 뒷받침을 해줄 수 있는 쪽 역시 소재 쪽 관련된 부분, 그래서 동진쎄미켐이 먼저 올라갔고 월덱스도 이제 그런 부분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원익 큐엔씨 뭐 이런 쪽도 소재 쪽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역시 소재 쪽 관련된 부분이다. 그래서 바닥권에서 슬슬 이제 소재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그 부분을 틈타서 이제 장비 쪽 관련된 종목도 움직이고 있다. 근데 장비 쪽 관련된 종목 중에서 특히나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쪽이 이제 비메모리 쪽 관련된 장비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비메모리 쪽에 수-, 사용이 되는 소재 쪽의 하나인 이 pellicle, 이, 이 노광 공정이나 이제 다양한 공정에 대한 미세화를 만들 수 있는 pellicle, 그래서 에스엔에스텍도 상승을 하고 있고 에프에스티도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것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다. 여기에 이제 그 장비 쪽 관련된 종목들도 이제 슬슬 움직이기 시작을 하고 있는데, 뭐 제가 보기에는 뭐 메모리 반도체 쪽 관련된 장비 쪽도 움직이기 시작을 하고 있다. 그래서 뭐 피에스케이나 피에스케이는 낸드 쪽 관련된 부분으로 더 연결이 돼서 어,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케이씨텍 그리고 원익 아이피에스 뭐 이런 쪽도 뭐 상승을 아주 가열차게 하지는 못하고 있지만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흐름으로 상승이 되고 있다. 어, 저는 이제 그 중에서 좀 종목에 대해서는 세부적인 종목에 대한 설명을는 좀, 어, 어차피 탐방 갔다 온 부분들을 카페를 통해서 보시면 잘 아실 수 있기 때문에 카페를 통해서 더 자세한 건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두 가지 종목을 좀 보-, 봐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어, 뭐 코아시아도 있죠. 코아시아도 이 코아시아도 계속 얘기를 해드렸었던 쪽 중에 하나였는데 어찌됐든 코아시아도 있고요. 그래서 비메모리 쪽 관련된 쪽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쪽은 뭐 코아시아와 포함을 해서 오늘은 한 두 가지 정도 썸네일에 놨던 종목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SFA 반도체인데, SFA 반도체는 잘 아시다시피 에스에프에이의 자회사입니다. 에스에프에이의 자회사. 그래서 에스에프에이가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을 보이지 못하고 있었는데 어찌됐든 에스에프에이는 디스플레이 쪽 관련된 부분과 좀 더 많이 긴밀하게 연계가 돼 있어서 매출 관련된 부분이 그쪽에 더 많이 치중이 돼서 좀 부진하고 있는 상황이다. 음, SFA 반도체는 뭐 다양한 부분들로 뭐 연결이 되고 있지만 이제 반도체 패키징 쪽에 이제 를 이 테스트 제품 관련된 부분의 후공정 전문 업체다. 그래서 이 베트남 쪽 관련된 공장에 대한 증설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뭐 에스에스디용 관련된 부품, 뭐 그래서 비메모리 쪽과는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부분으로 연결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예전에 에스티에스 반도체 이름을 에스에프에이가 인수를 하면서 SFA 반도체로 변경이 됐다. 그래서 하나마이크론이랑 좀 비슷한 그런 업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마이크론도 최근에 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비메모리 쪽 관련돼서는 이제 에스티에스 반도체, 예전에 에스티에스 반도체, SFA 반도체, 그리고 그 이제 하나마이크론 이 대표적인 종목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차트를 한번 보면서 얘기를 잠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결국에 이 만 원을 찍고 나서 뭐 육천 원대까지 이제 하락을, 오천 원대 후반, 후반까지 하락을 했죠. 하락을 하면서 가격적인 뭐 기간적인 조정까지 어느 정도 마무리가 지어진 상태에서 이제 지난주부터 시작을 해서 추이가 우상향으로 전환될 수 있는 흐름들을 만들어 놨다. 그래서 이 흐름이 이제 얼마만큼 우상향으로 전환되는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그래서 뭐 이렇게 갈 건지 아니면 뭐 추가적으로 더 갈 건지 아니면 뭐 조정 횡보를 했다 갈 건지 아니면 좀 눌렸다 갈 건지 어찌됐든 의미가 있는 상승으로 전개가 되고 있다라는 게 첫 번째 부분이고, 그리고 실적이 계속적으로 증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 분기 실적이 작년에 결산 삼 분기, 그러니까 결산 실적으로 보면 작년에 영업이익 기준으로 삼백사십삼억인데 올해 삼 분기 때 오백억이 넘게 실적이 나오고 있다. 네, 뭐 그런 부분으로만 봐도 눈여겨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시가총액은 좀 크기 때문에 뭐 부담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지만 그 변동성이 그만큼 좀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칠천삼백 원의 종가 기준으로 마감이 됐지만 한 칠천오백 원 내외에서 움직이면 이제 앞자리가 바뀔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뭐 팔천 원에서 구천 원까지는 조금 더 상승 여력이 좀 남아있는 흐름들이 전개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뭐 단기적으로 손절에 대한 부분을 걱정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뭐 육천구백 원, 팔백 원 정도는 좀 유지를 한다라고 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시그네틱스인데 이 종목은 이제 시가총액이 천육백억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보시면 예전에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계속 억눌렸었던 가격대가 이천 원대입니다. 근데 이 이천 원을 완전하게 이제 돌파를 하면 이번에는 이제 앞자리가 바뀔 가능성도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는 이제 영풍그룹 쪽에 역시 반도체 테스팅, 테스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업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좀 연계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죠. 근데 시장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고 있는 흐름이라 천육백억 밖에 되지 않고, 근데 실적으로 이게 어느 정도 대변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올해 실적으로만 봐도 작년까지만 적자였거든요. 근데 올해 실적이 본격적으로 좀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 좀 눈여겨보셔야 될 필요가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음, 그래서 뭐 이 흐름이 그대로 좀 이 전개가 된다라고 하면 손절 라인은 한 천칠백 원 정도 러프하게 잡, 잡는다라고 해도 이번에 이천 원을 좀 잡잖아요. 그러면 이제 앞자리가 변경이 될 수 있는 상승까지도 어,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SFA 반도체와 더불어서 시그네틱스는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역시 두 종목 모두 이제 에스에프에이는 어느 정도 잘 알려져 있는 회사이지만 시그네틱스는 그렇게 좀 많이 알려져 있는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좀 눈여겨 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제 실적까지 좀 전환이 되고 있다. 상승, 그러니까 대, 어느 정도 실적이 뒷받침이 되고 있다라는 거에 초점을 맞추시면 어느 정도 실, 수익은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상승을 하면 시장 자체도 상승을 할 수 있는 효과를 보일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의미가 우리나라에서는 반도체 관련 상승이 의미가 있다. 그런 부분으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고요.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